특검은 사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게 정치적인 목적이 있을 수 있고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것이 오히려 더 빨리 나와야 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이 검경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수사 결과를 좀 성역 없이 빠르게 나타내오기를 그것을 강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청년 정치인들의 가장 핫한 정치쇼 쇼미더정치 시작합니다. 최지은 전 더불어민주당 국제대변인, 김재섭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말 3차 슈퍼위크로 경선 일정이 모두 마무리되는데 이재명 캠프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지금까지 보내주신 응원에 많이 감사하면서도 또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최종 투표율이 지금 70%를 넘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80%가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양쪽 모두 이렇게 높은 지지율을 자기 캠프에 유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지만 아마도 이재명 후보에게 유리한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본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이재명 캠프 측에서 당연히 대장동건으로 오히려 지지자들이 결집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계신 모양이네요.
네, 그리고 실제 그 대장동 의혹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특히 텃밭인 경기도를 비롯한 이 3차 선거인단 투표율에 좀 많은 기대를 가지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은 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야당에서는 이 대장동건이 결국은 이 지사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당연히 보고 있죠.
예.
네.
그 아까 제가 이준석 대표하고도 인터뷰했습니다만 이나땡.
네. 뭐 그런 말이라도 해야죠. 어차피 이재명 후보가 나오는 건 확실한데 저 입장에서, 국민의 입장에서 아유, 이 지사가 좀 무서운 상대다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당연히 예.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에서 윤나땡이란 말이 오랫동안 회자됐거든요.
네. 그렇죠.
윤석열 나오면 thank you다. 근데 지금 뭐 이나땡 이러니까 결국은 각 당에서 서로 나오라는 사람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현재 시점에서는.
예, 예, 예. 예. 미리 고마워하는 거죠, 뭐 이렇게.
<laughs> 그래요. 자, 박수영 의원이 55클럽 명단을 공개했는데 이 대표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명단과 다르다 그랬어요?
네.
혹시 뭐 명단 또 <laughs> 갖고 있는 거 안 계십니까?
저는 아웃사이더라서 뭐 <laughs> 양쪽이 보신 명단을 확인하진 못했고요.
예.
근데 뭐 그런 얘기는 있더라고요. 아까 뭐 이준석 대표는 뭐 명단이 다르다고 했지만은 적어도 박수영 의원이 말씀하신 그 내용 중에서는 국민의힘 인사로 분류되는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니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예, 예. 그거 왜 공개했을까요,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다 공개했으니까 깨끗하게 특검 갑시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우리가 하나라도 캥기는 게 있고 있은 상태에서 뭐 특검을 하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탈탈 다 털어보자.
예,
이거는 여야를 떠나서 정쟁을 떠나서 일단 밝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털고 갑시다라는 의미로 공개를 하신 것 같고요. 그 가운데서 만약에 국민의힘 과거 인사들이 연루가 되어 있다 그러면 그 역시도 당연히 그에 상응하는 처벌 내지는 어떤 처분을 받아야 되는 게 맞죠.
예.
저는 그래서 결국 박수영 의원이 하시고 싶었던 말은 국민의힘 인사가 있든 없든지 간에 그것이 특검의 필요성을 더욱 강조한다라는 뉘앙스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정영학 회계사가 국민의힘에 제공했다는 녹취록 도대체 누구한테 제공한 겁니까? 지금 이준석 대표도 모른다는데.
일단 저는 아니고요. <laughs> 제가 아닌 어떤 뭐 인사이더에게 전했겠죠. 네.
아, 근데 전 조금 놀랐는 게 당 대표가 모른다는 게 좀 놀랐어요.
뭐 아니면은 원내대표라든지 아니면 지도부 여러 지 있으니까 가까운 루트를 통해서 했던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그 지도부가 사실 이 사실을 알았다고 하는 것이 추석 전후 뭐 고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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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마침 근데 이준석 대표가 그때 그 미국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미국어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 이렇게 뭔가 그것을 뭐 예를 들면 핸드폰으로 카톡으로 뭐 얘기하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시차를 두고 인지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 소문에 의하면은 이 지금 이 박수영 의원이 공개한 50억 클럽 명단이 국민의힘 내부의 기득권 싸움이 아니냐, 곽상도 의원을 비롯한 친박 세력을 내쫓고 다음 지방선거 출마 세력을 바꾸려고 하는데 <laughs> 괜히 이재명 지사 이름을 괜히 거기에 끼워 넣은 것이 아니냐 이런 소문도 있습니다.
네.
뭐 이재명 캠프에서 충분히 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네, 그건 네.
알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 김재섭 비대위원 얘기한 거 결국은 이준석 대표 이야기도 마찬가지인데 특검 받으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예. 어떻게?
특검은 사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게 정치적인 목적이 있을 수 있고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것이 오히려 더 빨리 나와야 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이 검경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수사 결과를 좀 성역 없이 빠르게 나타내오기를 그것을 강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예.
아니, 저기 그 특검이 된다고 해서 지금 있는 검찰이나 경찰 수사가 멈춰지는 것은 아니고요.
예.
특검이 논의되는 동안에 검찰, 경찰 수사는 당연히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특검이 다소 정치적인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은 사실 뭐 납득하기 굉장히 어려운 것이, 기본적으로 이게 어떻게 정치적이지 않은 사건입니까? 엄청나게 정치적인 사건이고, 사실 이 정도의 큰 사이즈의 그 사회적 현안들은 일부 정치적인 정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반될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는 다소 정쟁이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특검을 저희가 계속 주장하는 이유는 검찰, 경찰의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그 이후에가 이제 문제인데, 어느 정도 수사 결과가 나왔고 지금 여야의 인사들이 연루되었다는 의혹들이 계속 있고요.
예.
당연히 국민의힘에도 지금 연루 의혹이 있는 상황이고 정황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정치적 외압에서 자유로운 수사 전담 기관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문제의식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음. 음. 음.
왜냐하면은 대선 후보도 연결되어 있고 국회의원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어떤 방식으로 외압이 들어온다든지 뭐 수사권에 압력을 행사한다든지 하는 것이 해서 만약 수사 중단된다 그러면 사실 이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한테 가기 때문에 저희는 특검의 주장을 끊임없이 이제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제가 사실관계를 하나 확인하고 싶은데 김재섭 의원이 잘 아시겠지만 특검을 하는 순간 지금 하고 있는 검찰, 경찰 수사는 다 멈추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고 특검을 하면서 검찰, 경찰 수사를 같이 진행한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관례적으로 그랬던 게 맞는데요. 저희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특검을 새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개별 특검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설 특검법을 통해서 사실 법무부 장관이 오케이 하면 그냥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모든 게 이제 그런 경우를 가정을 한 것인데 일반적으로는 특검을 하면 검찰, 경찰 수사를 다 그만두는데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수사를 그만두고 다시 특검 누구를 할지 임명하고 수사를 하고 뭐 그 과정에 청문회도 하고 여야가 공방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대선 끝나고 결과가 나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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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이거 특검하는 동안에 수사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수사 진행돼야 되는 것이고요. 그동안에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우리가 특검을 충분히 논의를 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이 수사의 선은 결국 윗선이라고 불리는 사회 고위공직층까지 갈 거란 말이죠. 그 가는 동안에 고위공직층으로 맞닿았을 때 그 수사 시점에서 특검이 들어오는 것도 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검찰, 경찰 수사에 집중을 하는 것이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오히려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예.
집중하지
합니다.
자, 지금 검찰 수사에 집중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재명 후보가 검찰 수사에 대해 느낌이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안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그걸 제가 좀 유추해 보면 지금 이재명 측근이라고 알려준 유동규 씨가 제일 먼저 구속이 됐고 정강석화로 구속이 됐거든요.
네.
그런데 김만배 씨가 400여 원 인출하고 80억 원이 어디 간 데도 없는데도 참고인을 한번 부르고 지금 구속이 안 돼 있는 상태고, 곽상도 50억 원, 박영수 100억 플러스 알파, 돈 나온 사람들은 또 부르지도 않고 있거든요. 이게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이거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돈이 간 곳에 누가 돈을 받았느냐, 그리고 돈이 간 곳에 대해서 먼저 수사를 해야 되는데 김만배 씨는 말씀한 것처럼 구속도 안 되고 유동규 씨가 갑자기 구속된 것은 좀 뜬금없는 좀 표적 수사가 아니냐, 방향이 잘못된 것이 아니냐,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지사가 관련이 있다는 아무런 정황이 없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도 느낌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면 사필 규정으로 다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또 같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다 바로 이제 특검의 필요성을 말씀드리는 건데 유력 대선 후보가 검찰 수사가 느낌이 이상하다. 그다음에 이재명 캠프에서 검찰 수사가 좀 방향이 잘못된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아주 유력 대선 주자라고 했을 때 검찰이나 경찰이 중립적으로 수사할 수 있다는 100% 자신 갖고 있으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자유롭고 외압으로부터 그 수사기관을 지켜낼 수 있는 특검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그 방증을 직접 지금 최지은 대변인께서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지난번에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있었을 때 그때 검찰에 비해서 지금 검찰이 굉장히 중립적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근데 그 특검 무용론을 내세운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난번 대선이죠. BBK 특검. 결국은 당시 특검이 이명박 후보한테 면죄부를 줬다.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국정농단 특검, 박영수 특검이 지금 아들, 딸, 본인, 친척 이렇게 다 해먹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이 과거에 삼성 특검, 그 특검 아들이 시간이 흘러가지고 삼성에 입사했다. 이게 뭐냐?
그렇죠.
어떻게 특검을 믿을 수 있느냐? 이런 말도 있어요.
사실 잘된 특검들도 분명히 있고요.
예.
물론 그 BBK 특검처럼 가서 뭐 국밥 한 그릇 먹고 끝나는 뭐 그런 특검도 분명히 있죠. 근데 이 제도를 가지고요.
예.
저는 그 제도를 맡았던 사람 몇 명의 반례를 들어서 그 제도 자체를 무용화시키는 것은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상설특검법이라고 하는 것도 박근혜 정부 때 여야 합의를 통해서 만들어진 법안 아니겠습니까?
예.
여야 합의를 통해서 정당하게 만들어진 법안이 몇몇 그 잘못된 사례들 반례를 들어서 그 자체를 제도적으로 무력화시킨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에 좀 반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요. 물론 개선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BBK 같은 사실 형편없는 특검도 있었고 박영수 같은 이상한 이 사람이 특검의 수장으로 간 경우도 있었지만은 그 제도 자체의 무용을 주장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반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른 얘기로 넘어가세요. 엊그제 TV 토론이 있었는데 뭐 안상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 사진 찍고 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막말하는 모습도 있었고 뭐 왕자 논란에 뭐 천공이라는 사람을 아느냐 뭐 이렇게 그 다음 날은 뭐 항문 치료사 뭐 이상하게 막 흘러나왔는데 이게 야당 제1야당의 TV 토론을 보면서 나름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 청사진은 뭐고 정책은 뭐고 보고 싶었던 분들한테 좀 실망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저도 창피합니다, 솔직히. <laughs> 저도 굉장히 창피하고요. 저는 지금 어쨌든 간에 정권 교체 여론이 정권 유지 여론보다 더 높지 않습니까?
예, 예.
여야, 그러니까 일단 뭐 정치적인 논쟁들을 떠나서 국민들 중 상당수가 지금 어쨌든 문재인 정부한테 실망한 부분이 있고 그에 대해서 정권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여론을 사실 국민의힘 경선 과정들을 지켜보고 계신 거거든요. 그 무게가 저는 결코 가볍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에 비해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이 가지는 어떤 토론의 내용들 같은 걸 좀 지켜다 보면은 국민들의 열망을 실망으로 바꾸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예.
오히려 국민들한테 확신을 주시거나 그렇지가 못하고 마치 가십거리라든지 특히 이제 뭐 안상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진을 찍는다 굉장히 이거 뭐 그냥 뭐 오락도 아니고 이건 뭐 예능도 아니잖아요.
예.
사실 그런 걸 기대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국민의힘한테. 저는 그래서 뭐 물론 경선 후보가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 정권 교체를 하려 그러면 국민의힘 스스로도 수권 정당으로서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 만큼의 신뢰감을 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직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 역시도 굉장히 좀 비판하고 반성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베스트 4로 가면 조금 더 나아지겠죠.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더 가다듬어야 된다고 분명히 생각을 해요.
예. 자,
저는 정책 담당 대변인인데 사실 이게 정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논평을 쓰고 그게 제 일이거든요.
아하. 아. 예.
그런데 지금 정책도 별로 없고 특히 야당 후보들이 아직까지 많이 안 내어놓으셨고 또 있는 정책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게 다 묻혀요. 이런 좀 민망한 이런 토론 이런 게 있으면은 다 그게 기사화가 되기 때문에
아니 뭐 여당 토론도 다 대장동 얘기만 하던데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당이든 뭐 여당이다 야당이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좀 더 정책 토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빨리 조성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흥행 면에서는 <laughs> 그런 얘기하는 정책보다는 다른 얘기하는 게 더 흥행이 될 것 같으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가 원래는 12월 말까지 경기도 지사직을 유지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원래 뭐 언제라고 밝힌 적은 전혀 없었고요.
예, 예,
그동안. 다만 지금 국감이 있기 때문에 경기도 국감은 좀 마쳐야 한다는 의지가 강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경기도의 도지사로서 책임을 코로나 상황에 이런 힘든 상황 속에 책임을 다하겠다는 그 모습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아직 사퇴 시기가 결정되진 않았지만 국감이 끝나는 예를 들어서 10월 말에서 또 꼭 사퇴를 해야 하는 게 선거 90일 전이니까 12월 초지 않습니까?
예,
아마 그 사이인데 뭐 11월 초쯤이나 뭐 이때쯤 사퇴하시지 않을까라는 게 추측인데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예. 근데 국감장에서 야당 의원들이 대장동건을 계속 얘기할 텐데 제대로 방어를 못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지금 이재명 지사의 그 관련 여부인데요.
예.
사실은 이재명 지사가 이것은 일을 잘한 일이고 오히려 지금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부를 만큼 지금까지 돈 받았다고 드러난 사람들은 다 국민의힘과 관련된 사람들인데 이거는 뭐 사실관계만 정확히 얘기를 해도 충분히 방어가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반대로 대여 공격이 아니죠. 이재명 공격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실 것 같아요. 국감이 벌어지면.
그럼요.
예.
당연하죠. 지금 뭐 말씀하신 내용은 뭐 국민의힘 말씀하시면 그 곁가지고 결국 이 수사의 핵심은 김만배, 유동규, 그다음에 권순일 뭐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드러나신 분들 이런 분들이시지만 어쨌든 간에 직간접적으로 이재명 지사랑 연관이 있고 당시 이제 대장동 사업이 일어났었을 때 최종 책임자이기 때문에 저는 결코 여기서 자유롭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에 대해서는 국민의힘도 총력을 다해서 아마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연계 관계들을 구체적인 증거 제시를 통해서 아마 많은 공격들이 있겠죠.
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저는 그래도 이재명 지사가 하나는 칭찬하고 싶은 것이 본인이 이야기를 한 바가 뭐였냐면 나는 이 후보보다 지사직이 더 우선이다라는 말을 했었던 것 같고 적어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면 돌파하는 모습은 저는 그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예. 알겠습니다. 18일, 뭐 20일 이렇게 예정돼 있을 텐데 상당한 국민들이 기대를 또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날 어떻게든 좀 지켜보고요. 고발사주 의혹 수사 중인 공수처가 조성은 씨와 김웅 의원과의 통화 내용이 담긴 녹취 파일을 복구했는데 여기서 김 의원의 발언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발장을 만들 테니 대검찰청에 제출해야 된다. 내가 직접 가면 뭐 윤석열 총장 혹은 검찰이 시킨 걸로 알 테니까 나는 빠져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그동안 김웅 의원이 했던 말은 거짓말이 되는 건데요. 어떻게 보세요?
뭐 이건 문제가 되죠. 결국에는 이 우리가 누구냐가 수사의 핵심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앞서서 이제 이준석 대표가 말씀을 많이 하셨으니까 뭐 저는 뭐 좀 덧붙이자고 하면은 이것이 결국 이제 검찰로서의 우리인지 아니면은 미래통합당 후보로서의 우리인지가 밝혀지는 것이 결국 이 사건의 이제 행방을 결정지을 것 같고요.
예.
어쨌든 간에 검찰 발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것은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럼 이게 그 우리가 작성했다고 한 문제가 되겠다. 그 우리도 있지만은 대검 관계자에게 얘기해 놓겠다 그랬는데 그럼 그 대검 관계자는 누굽니까?
그건 제가 모르죠. 수사가 돼야 알겠죠. 김웅 의원도 1년 전 내용을 다 기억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마.
그래서 네. 그래서 이 내용이 윤석열 대검 기획으로 좀 보이는 것은 좀 합리적인 의심인 것 같고.
<laughs> 아니, 대장동 이재명 연결시키는 건 전혀 합리적이지 않고 이거 연결시키는 건 합리적인 도대체 근거가 뭡니까?
<laughs> 네. 아니, 예, 이 당시에 그 당시 검찰총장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있었는데 수사정보정책관인 손준성 이분이 김웅 의원한테 이런 것을 사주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이해가 안 되네요.
아무런 인센티브가 없는데.
아니, 이재명 지사는 직접 그 서류에 결재까지 하셨어요, 자기 이름으로.
근데 이재명 지사가 그것 때문에 돈을 받거나 이익을 취한 것이 없는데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그럼 윤석열 후보 뭐가 이익이 없어요? 다 최대의 치적이라고 자랑을 하시고 다니시는데 그게 뭐가 이익이 없어요? 네.
명예훼손의 그 피해자가 본인과 본인의 가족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면에서 충분히 이렇게 의혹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사실은 김웅 의원이 지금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확실하게 좀 밝혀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예.
동의하는데요. 김웅 의원이 잘못한 것과 윤석열 후보와 연결시키는 것은 사실 이재명 지사랑 대장동 의혹을 연결시키는 것을 훨씬 더 그 주장 강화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서류 직접 결재하고 그 사건의 책임자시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아직 김웅 의원에게 드러난 의혹을 윤석열 후보에게까지 연장시키는 것은 굉장히 무리다.
예.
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다른 사안이고요. 대장동 의혹에서 이재명 지사가 한 것은
예.
말씀드릴까요?
아, 거기까지 하죠, 뭐. 예. 지금 어쨌든 윤석열 후보가 지난번에 손준성이든 누구든 검찰이 관여된 게 있다면은 그거는 책임자로서 사과를 할 것이다 얘기했으니까 지금 일단은 결과는 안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온 거 봤을 때는 사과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 이렇게 보여지고요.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아까 얘기했던 뭐 무속인 논란 그리고 뭐 당원 위장 당원 논란, 뭐 여러 가지 뭐 1일 1망언이다 하는 것 여러 가지 있었지 않습니까? 뭐 청약 통장 논란이라든가.
네.
거기다가 지금 그 부인 김건희 씨가 대학 강의를 위해서 교사 근무 경력을 허위로 제출했다.
네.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관련자들 뭐 3명의 뭐 구속영장이 청구됐다. 등등등 악재만 좀 남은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떻게 잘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돌파를 뭐 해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방법이 없죠.
<laughs> 예.
뭐 돌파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의혹이 있다면 밝히는 것이 맞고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연루가 되어 있다. 만약 검찰이 조금이라도 연루되어 있으면 책임자로서 사과하셔야 된다 그러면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사과하셔야 되는 것이고 다만 아까 전에 지지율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대장동도 마찬가지고 각종 윤석열 후보에게 이 보내지는 악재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지자 간의 결집 효과들을 더 많이 해서 사실 호명 효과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가시 1, 2% 차이 싸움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악재도 뭐 극복은 분명히 해야 되겠지만은 그것이 이제 지지율에 막 영향을 미치거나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
예. 이재명 후보는 다른 언론과 인터뷰에서 윤석열 후보가 올라올 것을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네, 뭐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후보가 지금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을 너무 준비가 안 돼 있고 망언이 굉장히 많고 이런 것은 좀 철학의 부재다, 준비 안 된 후보다, 이런 인상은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후보가 올라오는 걸 예측을 하시겠지만 사실 윤석열 후보가 꼭 되라는 보장은 지금 없어 보입니다.
예. 그 국민의힘에서 무소속 윤미향 의원 제명해야 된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민주당도 아마 김웅 의원 제명 이런 얘기 나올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제 사실관계를 파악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 사실관계가 확인되면서 충분히 이것은 뭐 선거 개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직권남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문제에 불법을 저질렀다고 확인이 되면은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논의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LH 사태가 터지면서 국민의힘이 재보궐 압승으로 이뤄졌다. 근데 지금 대장동건도 결국 부동산이잖아요.
그렇죠.
뭐 최근에 양이원영 의원이 이야기한 뭐 김기현 원내대표의 1800배 수익 또 부동산이거든요.
네.
이번 선거는 결국은 또 부동산이 좌우하지 않겠느냐.
당분간은 계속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뭔가 상대적 박탈감을 계속 뭔가 국민들한테 주는 느낌이고 막 다 전 국민이 우울증 걸리겠다고 막 그런 소리들 하고 그러니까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요즘은 워낙 돈 단위가 방송에서 나온 돈 단위가 커서 <laughs> 50억, 100억 뭐 이래서 참, 예, 안타깝네요.
예, 그러니까요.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섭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 최지은 전 더불어민주당 국제대변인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